일월 이십사일입니다. 복과 저주의 갈림길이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읽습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내가 한 이 말을 마음에 간직하고 골수에 새겨두고 또 그것을 손에 매어 표로 삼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으십시오. 또 이 말을 당신들 자녀에게 가르치며 당신들이 집에 앉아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당신들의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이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당신들 조상에게 주겠다고 맹세하신 땅에서 당신들과 당신들 자손이 오래오래 살 것입니다. 당신들은 하늘과 땅이 없을 때까지 길이 길이 삶을 누릴 것입니다. 당신들이 내가 당신들에게 명한 이 모든 명령을 정성껏 지키며 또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을 따르며 그에게 충성하면 주님께서 이 모든 민족을 당신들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들은 당신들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입니다. 당신들의 발바닥이 닿는 곳은 어디든지 다 당신들의 소유가 될 것입니다. 남쪽의 광야에서부터 북쪽 레바논 산간 지방까지, 동쪽의 큰 강인 유프라테스 강으로부터 서쪽의 지중해 이르기까지 모두 당신들의 영토가 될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당신들이 가는 곳 어디에서나 모두를, 모두를, 모두들 당신들을 두려워하게 하며 당신들이 무서워서 떨게 하실 것이니 아무도 당신들 앞길을 가로막지 못할 것입니다. 보십시오. 내가 오늘 당신들 앞에 복과 저주를 내놓습니다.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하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을 귀담아 듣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며 주 당신들의 하나님 명령을 귀담아 듣지 않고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한 그 길을 떠나 당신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들어가서 차지할 땅으로 당신들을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당신들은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십시오. 이 두 산은 요단강 서쪽에 있습니다. 모래상수리 나무 곁 길갈 맞은쪽 요단강에서 서쪽으로 얼마만큼 들어간 곳에 있고 요단 계곡 아라바에 살던 가나안 사람들의 영토에 속합니다. 당신들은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려고 합니다. 당신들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자리를 잡거든 당신들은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준 모든 규례와 법규를 성심껏 지키십시오. 아멘. 모세의 교육 방법은 반복법입니다. 오늘도 벌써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해서 이스라엘을 들으라고 하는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을 또 다시 한번 또 반복해서 가르치고 있어요. 어, 여러분은 이 말을 마음에 간직하고 골수에 새겨두세요 라고 하는 것은 사실 굉장히 그 자기 안에 내재화시켜라 그런, 그런 얘기죠. 어, 암송을 해라 그런 얘기도 될 수가 있고요. 자기 것으로 만들어 소화시켜서 자기 것을 해라 그런 뜻이고요. 뿐만 아니라 손에 매어 표로 삼고 이마에 붙여 기억으로 붙여라. 하여튼 뭐 겉으로도 이것을 다 항상 말씀을 중요시한다는 것을 잊지 말게 하는 하나의 방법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문설주에도 붙이고 문에도 붙여서 또 그것을 항상 들어가면서 나가면서 대문에도 써서 붙여서 그걸 봐라 이거죠. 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는 언제 있든지 뭐 누워 있든지 언제든지 어디서 어디서나 항상 이 말씀을 가르쳐라. 오늘날도 유대인들 중에서 경건한 유대인들은 이것을 계속해서 지금도 지켜나가고 있어서 유대인 교육에 대한 하나의 그 선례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항상 그렇게 명령을 지키면은, 어, 오래오래 살 것이다. 이것은 왜냐하면 그 땅에 들어가서 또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 안에 있는 모든 민족을 다 쫓아낼 것이다. 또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당신들이 가는 곳 어디서나 모두들 당신, 모두들 당신들을 두려워하게 하며 당신들이 무서워서 떨게 하실 것이다. 그건 뭐냐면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전쟁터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전쟁의 모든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이기게 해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게 만드는 거, 심리적으로 벌써 그런 것을 이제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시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적, 대적들을 다 이길 수 있으니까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말씀을 순종하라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이제 아주 유명한 그 얘기를 합니다. 오늘 당신들 앞에 복과 저주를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복을 받든지 저주를 받든지 당신들이 선택하게 달려 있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명령을 귀담아 들으면 복을 받을 것이고 귀담아 듣지 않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르면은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이걸 꼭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요단강 서쪽에다가 이렇게 두 산을 딱 이렇게 놓고서 그리심산과 에발산을 이렇게 이제 택해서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게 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게 해요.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면 안에 시청각 교육이죠. 그렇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면 축복을 받을 것이고 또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이제 교육시키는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은 요단강 서쪽에 들어가면 땅을 차지하게 될 텐데 그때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준 규례와 법규를 성심껏 지키십시오. 상당히 새번역 성경은 모세가 이렇게 아주 간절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득하고 또 권면하는, 그래서 제발 좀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해라. 그래야만 복을 받을 텐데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 저주를 받을 것을 좀 항상 잊지 말아라 하는. 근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면 정말 평강의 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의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면 계속해서 우리에게 엄청난 그 시련이 오게 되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그렇게 하기 해야 되겠는데, 순종해야 되겠는데 또 순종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땐 바로 다시 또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순종할 수 있도록 항상 성령님 의지해서 기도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계명이잖아요. 그것을 선, 또 우리 삶 가운데서 실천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